인격반역죄로 처벌해야 합니다.
종북 좌파들이 지금 판을 치면서 5.18 유공자라는 이상한 괴물 집단을 처분해야겠는 것.
여러분, 내년 총선 이겨야 돼요. 자유한국당이 망하면 나라가 망합니다.
우리 일본이 7월에 이야기한 다음 한 달 동안
검찰은 저의 목을 치십시오.
예! <laughs> 영상 보고 흥분되시죠? 예, 적폐 세력들의 준동을 보니까 정말로 분노스럽습니다. 예, 오늘 이렇게 발언할 기회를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애국 시민들의 이 정의로운 행동, 역사의 퇴행에 맞서는 행동에 조금이라도 힘을 보태기 위해서 이 자리에 섰습니다. 부산여성의 대표 장선아입니다. 지금 검찰이 하는 짓을 보면 그야말로 자기들만의 세상이나 권력을 휘두르고 있습니다. 박근혜를 탄핵시킨 촛불혁명 이후에 찍소리 못하고 숨죽여 있던 적폐 세력들이 다시금 고개를 쳐들고 이 나라를 도탄에 빠뜨리고 있습니다. 조국 장관을 둘러싼 적폐 세력들의 총공세를 지켜보면서 우리는 다시 한번 이게 과연 나라냐라는 절규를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어제 수구 적폐 세력들이 광화문을 차지하고 집회를 열었습니다. 물론 진보든 보수든 자신들의 정치적 의사를 표현할 권리는 있습니다. 하지만 어제 집회는 헌법이 보장한 집회, 결사 표현의 자유를 넘어선 막말과 색깔론이 난무한 무책임한 정치의 극치를 보여주었습니다. 심지어 언론사 차량을 파손시키고 여성 기자를 성추행하고 성희롱하는 일까지 벌어졌습니다. 바로 2년 전 우리가 그 추운 날 촛불을 들면서 간절히 염원했던 나라의 모습이 과연 지금처럼 수구 세력, 적폐 세력들이 이렇게 고개를 쳐드는 이런 나라였습니까? 네, 결코 이런 모습이 아니었습니다. 여러분, 역사를 잊은 민족에게 미래는 없다는 말을 너무나 잘 알고 계실 겁니다. 검찰 적폐의 뿌리는 바로 친일 적폐의 뿌리입니다. 일제 강점기 때 형사제도에서 비롯된 검찰은 해방과 독재 정권을 거치면서 역사의 고비마다 권력의 편에 빌붙어 자신들의 권력을 키워왔습니다. 지금 자한당 정치인들 치고 친일 적폐의 뿌리에서 자유로운 사람이 있습니까? 대표적으로 황교안 자한당 대표는 공안검사 출신입니다. 검사 노릇하면서 죄 없는 노동자들, 서민들 때려잡아서 감옥으로 보낸 놈이 바로 황교안입니다. 나경원 자한당 원내대표, 물론 검사 출신 아닙니다. 하지만 그 나물의 그 밥, 검찰적폐, 사법적폐, 그 나물의 그 밥 아닙니까? 판사 출신 나경원, 별명 나베입니다. 해마다 일본 천황 생일 행사에 가고 자위대 창설기념일 행사에 갑니다. 저는 지금의 정치검찰, 기레기 언론, 적폐 세력들을 말할 때 토착 왜구라는 말만큼 정확한 표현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친일파들은 일제가 패망할 때 반민족 행위로 처단된 것이 아니라 미군정이 결탁해서 살아남았습니다. 그리고 여전히 자작, 손송, 우리 사회의 권력함으로 떵떵거리며 거짓으로 국민들을 우롱하고 탄압해왔습니다. 독립운동가들을 탄압했던 놈들이 지금은 민주세력, 진보세력을 탄압하고 있으면서 나라를 자신들의 세상으로 다시 되돌리려 하고 있습니다. 100년이 넘게 흘렀어도 여전히 이들은 친일 적폐로 토착 왜구 세력으로 살아남아 발악하고 있고 역사의 심판에 저항하고 있습니다. 전쟁 범죄를 부정하는 일본, 성노예와 강제징용 역사를 왜곡하는 일본을 두둔하고 우리 사회의 모든 죄부를 움켜쥐고 국민들의 고혈을 짜는 이 친일 적폐 세력을 청산하지 않고서는 우리 사회의 정의도 평화도 통일도 결코 없다고 생각합니다. 이 토착 왜구 세력들에 맞서서 자주와 평화 통일과 민주주의와 사회정의를 바라는 모든 세력들이 오로지 단결하고 투쟁하는 것만이 제대로 된 역사를 만들어 나가는 과정이 될 것입니다. 우리의 싸움은 늘 쉽지 않았습니다. 항상 힘들고 고단했습니다. 하지만 늘 정의로운 투쟁이었습니다. 주권자인 국민의 힘을 믿고 더 많은 국민이 함께하고 있음을 믿고 지치지 말고 더 힘차게 투쟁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구호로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글자를 함께해 주십시오. 국민의 힘으로 검찰협회 청산하자! 국민의 힘으로 토착왜구 친일적폐 세력 청산하자! 고맙습니다.
예, 다시 한번 힘찬 발언 해주신 장선아 대표님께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잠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곧이어 행진이 있을 예정입니다. 그래서 제일 앞에서 현수막을 함께 대열 앞에서 앞장서 주실 우리 연대단체 대표님들은 무대를 바라보고 예, 오른쪽 편에 예, 제일 먼저 시작을 하도록 선두에 서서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공지를 예, 아까 했던 거 한번 해보겠습니다. 촛불을 힘차게 들고 보시면 왼쪽 편에, 오른쪽 편에 검찰청이 보입니다. 검찰청에게, 검찰들의 적폐검찰에게 힘찬 야유를 5초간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야유 발사! 적폐검찰 물러나라! 예, 그러면 바로 뒤이어서 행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행진은 며칠 전에 이제 3일 개천절에 보수세력 집회 소식을 들으셨겠지만 폭력이 난무하고 평화적인 집회가 못했습니다. 하지만 저희들은 그런 사람들이 아닙니다. 저희들은 평화적인 시위를 바라고 행하는 민주 시민입니다. 천천히.